자, 여기 현장은 지금 귀한 현장이 되겠습니다.
아, 깜짝이야.
지금 여기 뭐냐면 복숭아죠, 복숭아. 이게, 이야, 이렇게 귀한 복숭아가 일 년 만에 어, 이렇게
세상 밖으로 나왔어?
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.
<laughs>
어, 엄마 죽이면 안 돼.
표현을 못하니까 우리 장모님께서 표현을 좀 잘해주고 계신데요.
응?
자, 지금 이게, 이야, 한 병, 두 병, 세 병, 네 병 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.
항아리 속에서, 아니, 항아리 속에서 일 년을 그냥 있다가
어. 와.
엄마 이거 너무 재밌다. 진짜. 이거 추억, 이거, 이거 완전 이것도 대박.
이야. 근데 장모님 꽉 채우면 술이 들어가나요?
안 들어가면 바보지.
<laughs> 신기하다.
야, 이거 열어.
응?
이거 열어야지.
어, 여보,
응?
이거 열어.
술, 술 열어.
아니, 촬영기사한테 이걸 열라면 어떻게 열라는 거야?
입 벌려.
장모님 말씀으로는 이 술을 삼십오 도짜리 사면 바보다. 그죠? 몇 도짜리?
삼십오 도 아니잖아.
십구 도짜리. 아이고, 아주 살림 다 결단 나고 있습니다. 와, 술이 부족한데?
아, 여기 소주도 있잖아, 여보.
남은 거 다 부어야 되겠네.
아니, 여기 있잖아, 냉장고에. 꽉 채워야지.
반병은 더 들어가자.